한 개의 주사위를 4번 던질 때 K번째에 나타나는 눈의 수를 AK라고 하자. 그럼 이 AK가 되는 게 1, 2, 3, 4, 5, 6 이렇게 되는 거죠. A1이 첫 번째 나온 눈, A2가 두 번째 나온 눈, A3이 세 번째 나온 눈, A4가 네 번째 나온 눈이에요. 근데 만약에 지금 이거는 좀 어려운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요. 이렇게 되어 있었다. 이 개수를 구하라고 그러면 자, 예를 들어 볼게요. 1, 1, 1, 3 돼요, 안 돼요? 되죠. 같다가 다 되어 있으니까. 이게 무슨 문제냐면 중복 조합 문제예요. 지금 숫자는 몇 개 있어요? 6개가 있잖아요. 주사위 눈이 1, 2, 3, 4, 5, 6이니까 서로 다른 6개의 숫자 중에서 중복으로 허락해서 몇 개를 선택하는 거다? 4개를 선택하는 거예요. 이 숫자 6개 중에서 6, 6, 6, 6 선택하면 될까 안 될까요? 이 경우는 되죠. 등호가 있으니까. 그럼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서로 다른 6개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를 선택한다? 4개를 선택한다. 이게 답인데요. 근데 우리가 풀어야 되는 건 이거잖아요. 그럼 여기에서 뭘 빼면 되냐면 여기 등호가 없는 경우하고 여기 등호가 없는 경우를 빼면 되죠. 자, 어떤 경우냐면 이런 거예요. 아, 여기 이제 이런 경우를 빼는 거지. 이 경우. 여기 지금 크거나 같다는데 같은 걸 빼면 뭐만 남을까요? 큰 거만 남겠죠. 여기서 이걸 빼면 돼. 그 다음 또 뭘 빼요? 여기는 이제 이렇게 놓아두고 여기가 같은 걸 빼면은 크거나 같다. 여기는 크다니까 크거나 같은 거에서 같은 걸 빼니까 크다만 남겠죠. 이거 빼고 이거 빼면 되는 거지. 이 경우에서. 그런데 문제가 생기잖아요. 어떤 문제가 생겨요? 안 생겨요? 자, 여기가 같다는데 여기도 같다가 있어요? 없어요? 여기 같다는데 여기도 같은 경우가 또 있죠. 여기도 같다는데 여기도 같은 경우가 있죠. 그러면 두 번 중복이 되지. 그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이 경우. 이 경우가 여기에도 들어가 있고 여기에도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. 이 경우가 여기서 이걸 뺄 때 한 번 빠지고 여기 또 빠지잖아요. 두 번 다, 두 번이 빠지는 거예요. 한 번만 빼면 되는데. 그러니까 이걸 나중에 또 어떻게 해줘야 돼요? 이 경우 빼고 이 경우 뺄 때 이게 빠졌어요. 두 번 빼. 한 번만 빼면 되는데. 그러니까 한 번에 나중에 어떻게 해줘야 돼요? 더 해줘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이 경우는 이거고 6H4고 이 경우는 뭐냐면요. 숫자 몇 개를 선택하게 해요? 이거 되게 같잖아요. 똑같은 숫자. 만약에 2면 여기도 2예요. 3, 4. 몇 개를 선택하는 거라고? 3개 선택하는 거죠. 몇 개에서? 6개에서. 2, 3, 4. 이렇게 3개를 선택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? 6H3.